지금 게임 틀어봐.
지금 해봐?
한번 해봐.
고?
고?
기?
기?
기.
기.
그 가방에다가 도구를 좀 넣어.
야, 핀, 핀, 도깨비야. 야, 이거 도구 안 넣어줘!
<laughs> 잘 좀 해봐.
<laughs> 도구가, 도구가 안 넣어줘!
잘 좀 해봐.
도구, <laughs> 도깨비야. 도구가, <laughs> 씨.
자, 자, 난 챙겼어.
야, 나 안 챙겼어, 아직. 이거 도구 어떻게 넣어? 도깨비야. <laughs> 도구 좀 넣어줘봐. 도구 좀 넣어줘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여기 넣어줄게.
<laughs> 도깨비야. 가자. 여기다 놓고.
아, 잠깐만, 이거, 이거 빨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어, 저, 이거 문 열어야 돼. 아, 잠겼어!
아야야야, 저 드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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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릴. 가방, 가방, 가방.
야, 족발해! <laughs>
야, 다 죽여! 다 죽여! 나가!
뭐가 있니?
여기 이 층에 문 잠. 야, 주얼리 발견했다.
좋아. 가방 챙겨.
가방! 가방!
가방.
야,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.
어, 경찰! 납치야! 어야, 어야, 너무 많아!
야, 총알 없어, 우리.
그러게.
어씨. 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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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나 죽어, 나 죽어!
어딨어?
안에 있지.
나와, 그냥 가자야. 나 총알이 없어.
하나만 더 챙기자.
아, 놈들이 왔어!
어! <laughs>
얘들아, 사회적 거리두기! 사회적 거리두기!
어, 놈들이 왔어, 놈들이 왔어! 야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열심히 하고 있어, 나도.
아니, 얘네 왜 일어나?
나 더 이상, 더 이상 총알이 없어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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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경찰 이 정도 죽였으면은, 어? 도시에 있는 경찰 다 죽였겠다, 야. 아주 비효율적인 강도질이야.
<laughs> 어, 됐다. 십오 됐다. 가자. <laughs>
아주 쓰레기 게임이야.
야, 삭제하자.
그만두는 거야, 우리? 좋아.
<laughs> 재밌었고요.
재밌었고요. 아, 재밌었어.
삭제.
삭제.